초구입니다. 좌측 좌익수 따라합니다. 좌익수 상단 맞고 떨어진 사이에 이루자 일루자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. 홈으로. 자, 홈에서 홈인입니다. 이 타점 적시타입니다. 박성민 삼 대 영. 그러게요. 우익수 앞에 잡아냅니다.
아, 지금 또 잡아냅니다.
삼 루자 태그업해서 홈으로 홈으로. 자, 홈에서 여기서 아웃이네요. 이렇게 해서 이닝이 끝납니다. 와. 야, 육 구 좌측 안타입니다. 이루자 황영현 선수는 삼 루 돌아서 황윤호 선수는 홈으로 오고요. 박성민은 이 루까지 일 타점 이 루타입니다. 한 점 보탭니다. 사 대 일. 삼 구 이 루수 잡아서 일 루. 오, 송구 좋지 않아요. 그 사이에 박성민이 홈으로 들어오고 타자전은 이 루 향합니다. 오 대 일입니다. 김재호 타구 삼 루간이죠. 백핸드 잡아서 놓쳤습니다. 다시 잡아서 일 루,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. 그대로 경기는 끝납니다. 오 대 일로 엔씨 다이노스의 승리. 오른쪽이요. 잘 맞은 타구입니다. 하나 넘어갑니다. 투런 테임즈 홈런 부문 단독 선두 시즌 십육 호. 이로써 최소 경기 백 홈런 기록을 만들어내는 테임즈입니다. 초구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. 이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일루자는 삼 루까지 이어지는 일 타점 적시타입니다. 삼 대 삼 게임 리셋. 이 구 자, 삼 루 쪽으로 느린 타구죠.
지금도 다르죠.
자, 맨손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 역전입니다. 사 대 삼 이 루에서 이 루 세이프. 박성민의 일 타점 내안타입니다. 사 대 삼으로 엔씨 다이노스의 승리.
자, 좌중간입니다. 좌중간. 자, 중겨 뒤로. 자, 중겨 뒤로. 좌중간 그대로 타, 칼랐습니다. 일루자 이미 삼 루 돌아서 자, 홈으로 김준환 들어옵니다. 삼 대 삼 동점. 박민우의 장타가 터지면서 일루자 김준환을 불러들였습니다. 다시 승부는 원점입니다. 자, 테임즈 볼넷 삼 구입니다. 삼 구. 자, 좌중간에 쭉 봤습니다. 좌중간 그대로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렸습니다. 이루자 삼 돌아서 득점. 자, 그리고 일루자 테임즈까지도 홈으로 옵니다. 자, 홈에 홈에서 세이브입니다. 이호준의 이 타점 적시타. 점수는 오 대 삼. 엔씨가 롯데 오 대 삼으로 이겼습니다.
린드블럼 변화구 자 넣었겠다 갑니다. 자 중견수 멀리 갑니다. 쭉쭉 뻗어갔습니다. 이호준 이호준 선수의 투런포. 시즌 자신의 바로 홈런을 선사하면서 팀의 득점을 안겨줍니다. 턱밑까지 추격. 점수는 이제 한 점 차. 이럴 때 나왔습니다. 우측에 떴습니다.
아, 지금도 멀리 가요.
우측 갑니다. 김성욱, 김성욱 선수입니다. 역전 투런 홈런. 사 회만 홈런포를 통해서 롯데에게 역전을 만들고 있는 NC 다이노스.
또 잡아줬어요.
자 이번엔 좌중간 쪽 날아갑니다. 좌중간 쪽, 좌중간, 좌중간 김성욱 선수입니다. 김성욱 선수가 연타석 홈런을 쏘아올리면서 엔씨 다이노스가 도망갑니다. 엔씨 팬들에게 기쁨을 선사하는 김성욱 선수.
네, 지금도.
우중간 쪽 빠져나갑니다. 우중간 쪽에 떨어지는 안타. 삼 자 열 개 홈으로 박석민 선수는 삼 루에서 멈춰섭니다. 또 하나의 적시타가 만들어지면서 한 점을 보태고 있는 김성욱 선수의 방망이 이제는 구 대 사입니다. 자 완전히 터닝볼에 뺐나가면서 경기 끝. 점수는 십사 대 칠. 자, 엔씨 다이노스가 롯데에게 또 일 승을 만들어내면서 롯데전 오 연승을 만들어냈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잡아당겼습니다. 이 루수 방류를 잡았고 일 루를 선택. 그 사이에 이 루에 있던 임병욱 선수는 삼 루까지. 스윙 삼진! 빠른 볼을 통해서 위기 탈출. 아쉽게도 넥센이 첫 안타가 만들어졌고 첫 번째 기회였습니다만 득점 연결되지 못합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좌측 박석민 쭉쭉 빠져났습니다. 시즌 자신의 바로 홈런을 신고하면서 엔씨 다이노스에게 추가 득점을 만들어줍니다. 마산구장을 뜨겁게 만드는 박석민의 두 점짜리 홈런 삼 대 영을 만듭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우측 갑니다. 조영훈의 타구는 어디까지 갑니까? 넘어갔습니다. 조영훈 선수의 솔로 홈런이 터집니다. 한 점을 내주고 바로 도망가는 엔씨 다이노스. 이게 엔씨 다이노스의 힘일까요? 사 대 일을 만듭니다. 잡아당겼어요. 또 좌측 갑니다. 좌측, 좌측 완전히 넘어갔습니다. 박석민 선수가 오늘만 홈런을 두 개째 만들어냅니다. 시즌 자신의 구 홈런.
자, 이번에는 우측에 떴습니다. 자, 우익수가 달려들면서 나성범 잡아냈습니다. 경기 끝. 넥센과 엔씨의 이번 주 첫 번째 격돌 육 차전 경기는 엔씨가 오 대 일의 승리, 오 연승을 만들어냈습니다.
나성범의 타구입니다. 왼쪽으로 좌익수가 뒤늦게 쫓아갑니다. 자, 담장 쪽 넘어갔습니다. 나성범의 솔로 홈런. 사 번 타자의 이름을 올린 나성범의 솔로포가 터집니다. 시즌 십이 호. 이 구 때렸습니다. 나성범의 타구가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. 연타석 홈런의 나성범입니다. 시즌 십삼 호 홈런. 오늘 십이 호, 십삼 호를 금민철에게 뺏어내는 나성범입니다. 이정욱의 타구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. 한참을 떠서갑니다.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. 이정욱 시즌 이 호 홈런 최원태에게 터트리면서 두 점을 더 보태는 NC 다이노스. 최종 점수 칠 대 삼. NC 다이노스가 넥센 히어로즈와의 칠 차전 경기에서 승리를 거둡니다. 박성민에게 초구 때렸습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박성민의 타구는 한참을 떠서 좌측 담장을 넘깁니다. 만루 홈런 박성민. 시즌 십 호 홈런은 만루포. 순식간에 NC 다이노스가 역전을 시킵니다. 결국 빠지면서 밀어내기. 일 이닝에서 볼넷 세 개, 오 대 삼입니다. 오 대 삼입니다. 초구볼 이 구 때렸습니다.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. 우익수 키를 넘기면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, 그리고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면서 두 점 더 추가하는 NC 다이노스 이정욱의 적시타로 이제 칠 대 삼까지 벌어집니다. 왼쪽입니다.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자, 뒤늦게 삼 루자 스타트 끊었고 홈으로 들어옵니다. 박민우의 적시타로 삼 루자를 불러들였습니다. NC 다이노스 점수 팔 대 삼입니다. 초구 파울. 이 구 나성범의 타구는 내야를 건너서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이종욱을 불러들입니다. 한 점 더 추가합니다. NC 다이노스 구 대 삼입니다. 유격수 땅볼 마지막 아웃카운트 처리하면서 경기 종료됐습니다. 십육 대 사 NC 다이노스가 넥센 히어로즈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칠 연승을 기록하고 이번 주중 삼 연전 시리즈는 sweep을 달성했습니다.
아, 넘어갔어요.
끌어당겼습니다. 오른쪽입니다. 우익수 포기했고 담장 너머로 이종욱의 솔로 홈런. 시즌 세 번째 홈런을 쏘아올리는 이종욱입니다. 홈런으로 당한 빚을 홈런으로 갚아주는 NC 다이노스.
또 붙이네요.
자, 때렸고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를 돌았고 그대로 홈까지 들어옵니다. 점수 이 대 이 동점. 구 회 초에 동점을 만드는 나성범의 적시타.
어, 또 맞았어요.
테임즈가 몸에 맞습니다. 초구 타격 왼쪽입니다.
어,
좌익수 지나 담장 너머로 이틀 연속 만루포.
넘어가네요.
박석민이 여기서 역전 만루 홈런을 쏘아올립니다. 시즌 열한 번째 홈런, 그리고 이틀 연속 만루포 육 대 이. 이제 역전하는 NC 다이노스. 유월 박석민은 완전히 깨어났습니다. 때렸습니다. 높게 뜬 타구 중견수가 달려나옵니다. 중견수가 잡아냈습니다. 이종욱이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경기 종료. 오늘 경기 NC 다이노스가 육 대 이로 승리를 거두면서 팔 연승, 유월 전승을 이어갑니다. 주자는 스타트를 끊어냈습니다. 당긴 타구 왼쪽입니다. 왼쪽 좌익수 지나 담장 너머로 연타석 홈런의 이호준, 시즌 열 번째 홈런을 쏘아올립니다. 이호준의 투런포 시즌 십 호, 이호준의 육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면서 다시 도망가는 NC 다이노스입니다. 변화구 끌어당겼습니다. 다시 삼 루간을 뚫어냅니다. 박석민은 삼 루를 밟고 홈까지 들어옵니다. 지석훈의 일 타점, 점수는 다시 한 점 더 늘어납니다. 칠 대 삼. 김광민의 역할이 중요해졌습니다. 초구 타격, 유격수 원바운드 캐치, 그리고 일 루에 아웃입니다. 쓰리아웃 경기 종료. 점수는 칠 대 육. NC 다이노스가 팀 창단 최다 구 연승에 성공했습니다.
지금 강공이네요.
자, 타격 강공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
자,
그리고 공이 굴절되면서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까지, 그리고 손시헌은 이 루까지 적시 이 루타. 자, 좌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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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넘어가느냐, 좌측 담장 넘어갔어요. 스리런 홈런 김성욱, 역전 스리런. 점수는 구 대 칠. 시즌 삼 호 홈런 김성욱. 자, 우측 더블인가요? 더블입니다. 페어볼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는 나성범의 적시 이 루타. 자, 십 대 칠. 이제 석점차.
자, 그러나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. 이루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. 나성범을 불러들이는 테임즈의 적시타. 점수는 십일 대 칠 넉점차. 김강민. 자, 삼 루간 삼 루수 잡아서 일 루 성공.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경기 종료. 최종 스코어 십일 대 팔 석점차. NC 다이노스가 십 연승을 기록합니다.
때렸습니다. 오른쪽으로 적시타가 나옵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박민호의 적시타 한 점 쫓아가는 NC 다이노스 육 대 삼. 그리고 노아웃의 만루는 계속 이어집니다. 칠 구 때렸습니다. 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이 루 주자까지 따라 들어옵니다. 두 점을 더 쫓아가는 NC 다이노스. 점수는 이제 한 점 차. 쓰리볼에서 몸쪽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다시 만루 풀카운트 때렸습니다. 오른쪽으로 가는데요. 타구는 우익수 뒤로 빠지면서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도 홈으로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홈으로 따라 들어오면서 테임즈의 타구로 세 명의 주자가 모두 들어오면서 싹쓸이 삼 루타. NC 다이노스가 역전 팔 대 육입니다. 원앤원 센터 쪽 안타입니다. 테임즈를 불러들이는 조영훈의 적시타입니다. 한 점 더 추가하는 NC 다이노스 구 대 육입니다.
뭐 이쯤 되면 그들을 막을 수 없다, 뭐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.
중견수 쪽으로 떴습니다. 임훈 잡았고 삼 루주자 태그업 홈으로 들어옵니다. 한 점 더 추가하는 NC 다이노스 구 회에만 여덟 점째입니다. 십 대 육입니다. 투 앤 투 때렸습니다. 이루수 박민호 일 루에 던지면서 오늘 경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최종 점수 십 대 칠로 NC 다이노스가 엘지 트윈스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십일 연승을 달성합니다.
아, 삼 루가 빠져나갈 때 삼 루가 빠져나갑니다. 이루자 이종욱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에 송구되지 못합니다. 이종욱 득점 일 대 영. 나성범 적시타. 카운트입니다. 자, 방망이 돌았습니다. 임훈 삼진 원아웃입니다. 자, 유격 잡아서 일 루에 강하게 아웃입니다. 손시헌의 좋은 수비입니다. 헛스윙! 이번에는 빠른 볼로 삼진 처리하면서 칠 이닝 스튜어트 무실점입니다.
된 선수입니다. 이천오 년도에 기아에 입단을 했고요. 자, 잡아당겼습니다. 자, 우측입니다. 자, 우측. 자, 우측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. 이종욱의 투런 홈런, 자신의 시즌 사 호 점수가 삼 대 영으로 벌어집니다. 자, 변화구 헛스윙 삼진, 경기 끝났습니다. 엔씨 삼 대 영으로 엘지에 승리하면서 십이 연승. 아, 뭐 엔씨의 정말 거침없는 질주가 계속되네요.
예, 날개가 꺾이질 않고 있어요.
예.
베나트 실점 위기. 초구 때렸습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자, 타구는 볼 거 없습니다. 좌측 담장 넘깁니다. 이호준의 스리런 홈런. 이호준이 엔씨 다이노스의 오늘 포문을 열었습니다. 엔씨 다이노스의 홈런은 오늘도 가동되면서 일 회 때 석점 도망가는 NC 다이노스. 지석훈의 타율은 시즌 이 할 이 푼 오 리 다섯 개의 홈런 삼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타구는 한참을 떠서 날아갑니다. 좌측 담장을 넘기는 지석훈의 홈런. 투런포. 지석훈의 투런 홈런, 시즌 육 호 홈런이 터지면서 두 점을 더 추가하는 NC 다이노스. 마지막 아웃카운트 박기혁에게 나왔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최종 점수 십일 대 일로 엔씨 다이노스가 승리를 거두면서 십삼 연승을 달성해냈습니다. 원앤원 삼 구 때렸습니다. 좌익수 쪽으로 날아가는데요. 좌익수 슬라이드 캐치.
어.
자, 그러나 잡지 못하면서 페어가 됐고요. 이 루 주자 그리고 일 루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오면서 두 점 NC 다이노스 먼저 올려놓습니다. 나성범의 적시타로 점수 이 대 영입니다.
어.
때렸습니다. 좌중간 쪽으로 이호준의 타구는 적시타가 됩니다. 펜스까지 올라갔습니다. 나성범을 불러들이는 이호준의 일 타점 적시 일 호타. 점수는 삼 대 영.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이호준의 타석대 이미 엔씨 다이노스는 석점을 뽑아내면서 삼 대 영으로 출발합니다. 초구 타격 좌중간 쪽으로 타구 떨어지면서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모두 불러들이는 나성범입니다. 나성범의 적시타로 두 점 더 추가하는 NC 다이노스. 스코어는 이제 오 대 이로 다시 벌어져. 바운드 크게 치면서 내야를 넘어갑니다. 박성민의 타점이 생산됩니다. 삼 루 주자 박민우가 들어오면서 칠 대 삼.
왼쪽으로 유한준의 타구는 좌익수가 잡았습니다. 김성욱의 캐치로 오늘 경기는 끝났습니다. 칠 대 삼의 스코어로 NC 다이노스가 케이티 위즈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십사 연승을 달성했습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나성범, 어제 사 안타 경기를 했습니다. 초구 타격 걷어올렸습니다. 오른쪽 담장을 직접 때렸습니다. 자, 그대로 삼 루를 밟고 들어옵니다. 주자 한 명 들어오면서 일 대 영 NC 다이노스, 나성범의 일 타점 적시타. 볼카운트 원볼 투 스트라이크. 당겼습니다. 일 루 스키를 넘기는 안타입니다. 삼 루에 있던 박민우 천천히 홈으로 들어옵니다. 그리고 나성범은 삼 루까지 한 점 더 추가하는 NC 다이노스, 점수는 이 대 영입니다. 삼 루에는 나성범, 일 루에는 에릭 테임즈가 나가 있습니다. 다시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. 유격수 다이빙 캐치 잡았고 일 루에 아웃입니다. 그 사이 삼 루 주자 나성범이 홈으로 들어오면서 점수는 삼 대 영이 됐습니다. 자, 때렸습니다. 그러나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이 루에 있던 에릭 테임즈는 삼 루를 밟았고 여유있게 홈까지 들어옵니다. 한 점을 더 추가하는 NC 다이노스, 점수는 사 대 영까지 벌어집니다. 초구 타격 왼쪽입니다. 좌익수 지났고 담장 너머로 박석민의 솔로포, 시즌 열두 번째 홈런. 여기서 NC 다이노스가 도망가는 점수를 뽑아냅니다. 점수는 오 대 삼, 한 점을 더 추가하는 NC 다이노스입니다. 몸쪽 들어올렸습니다. 오른쪽 우익수 포기했고 나성범 그랜드슬램! 여기서 나성범의 그랜드슬램! 시즌 열네 번째 홈런! 가장 중요한 순간 만루 홈런이 터집니다. 점수는 구 대 육, 단숨에 역전하는 NC 다이노스. 에릭 테임즈가 들어올렸습니다. 우익수가 뒤쪽으로 이동합니다. 워닝 트랙까지 이 타구 담장 너머로 back-to-back 홈런 에릭 테임즈, 시즌 스무 번째 홈런. 홈런 단독 선두로 올라서는 에릭 테임즈입니다. 홈런 두 방. NC 다이노스가 잃었던 리드를 단숨에 찾아옵니다. 점수는 십 대 육 NC 다이노스. 높게 들어올렸습니다. 오른쪽입니다. 우익수 포기. 이 타구 담장 너머로 테임즈의 연타석 홈런. 시즌 이십일 호. 점수는 십삼 대 육이 됩니다. 이호준 높은 타구 중견수 뒤쪽으로 이동합니다. 중견수 이 대 영 워닝 트랙까지 이동을 하는데요. 이 타구도 담장을 넘어갑니다. 연타석 back-to-back 홈런의 이호준입니다. 나성범, 테임즈, 이호준, 박석민은 모두 홈런포를 가동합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오 구 당긴 타구 유격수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이 루에 있던 박민우가 삼 루를 밟았고 홈까지 들어옵니다. 지석훈의 안타, 박민우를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점수는 십오 대 칠이 됐습니다. 결국 그대로 삼 구 삼진 쓰리아웃 경기 종료. 십오 대 칠 엔씨 다이노스가 십오 연승 그리고 유월 무패 행진을 이어나갑니다. 십오 대 칠 대승을 만들어냈고요. 역대 다섯 번째로 이제 십오 연승을 달리는 팀이 됐습니다.